21득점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네. 그 득점 가운데는 특히 볼을 갖지 않는 backdoor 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굉장히 중요한 그런 플레이였거든요.
자,
그런 부분에서는 볼이 꼭 없더라도 스코어를 한다는 그런 것을 보여줬습니다.
네, 허웅 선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허웅 선수 들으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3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먼저 3연승 승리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6강 싸움에서 정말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렇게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가 용병도 한 명밖에 없고 그리고 찬이 형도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정말 팀이 하나가 돼서 이겼다는 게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오늘 플레이 중에서 본인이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플레이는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서 3포인트도 있을 거고 backdoor 플레이도 있고 그런 부분이 여러 가지 득점 상황을 만들어 줬는데
오늘 상재랑 호영 형이랑 커팅 패스를 잘 주기 때문에 볼 없는 플레이를 했던 게 제일 편하게 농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허웅 선수 오늘 저는 특별히 이 원주 DB가 패스길을 정말 잘 본 것 같거든요.
네.
오늘 유기적인 패스가 연결된 어떤 그 좀 연습을, 패턴을 좀 많이 연습을 했었나요?
일단 패스를 잘 줄 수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선수들을 많이 이용을 했고요. 그리고 패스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게임 플랜을 짜면서 오리온의 수비를 어떤 식으로 하려고 지금 게임 플랜을 짰나요?
일단 용병이 없을 때는 그 상대팀 용병한테 트랩 수비를 가고 반대에서 끝까지 움직이는 수비를 했고요. 좀 안 좋은 상황에
자, 허웅 선수 제 목소리 들리십니까? 오늘 이대성 선수와 나란히 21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 이대성 선수가 경기를 마친 이후에 웅이랑 한번 멋진 대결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이대성 선수와의 매치업은 좀 어땠나요?
대성 형을 제가
자, 허웅 선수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대성 선수와의 매치업이 상당히 흥미로웠었는데 오늘 두 선수가 나란히 21득점을 기록을 했거든요.
네네. 네.
오늘 두 선수의 맞대결 어땠습니까?
대성 형이랑 매치가 서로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좋은 승부를 펼쳤던 것 같습니다.
그 앞에 세 경기, 특히 오리온하고 세 경기는 조금 부진했는데 오늘은 또 좋은 활약을 했어요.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팀 동료들을 믿고 편하게 농구를 하려고 하는 게 이용을 하고 편하게 농구를 하려고 했던 게 오늘 잘 먹힌 것 같습니다.
자, 허웅 선수 뭐 지금 현재 중계석 뒤쪽으로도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팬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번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많은 승리로 항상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원주 DB의 3연승의 주역 허웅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